거북이라는 거 인정. 진짜 역대급으로.
아니 근데 도끼는 레전드인 게 뭐냐면 이 새끼는 지가 불러놓고서 방송 채팅 절대 안 봐. 약간 약간 코레트님, 레트님은 그냥 잘 안 봐서 채팅을 잘 안 보는 거거든? 근데 양도끼는 그냥 쳐 느려가지고 <laughs> 양도끼는 그냥 쳐 느려서 안 보는 거라니까? 그래서 내가 뭐 하죠 부를 때 너무 답답해서 뒤질 것 같아.
아니, 내가 모니터가 모니터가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디코를 못 봐요. <laughs> 그리고 채팅창은 원래도 잘 원래 못 봤고 따봉. 아, 그 스트리머 친구들한테 매니저를 줘야 되나?
뭐야 양도끼.
어, Hi.
너네 벌써 들어와 있어?
미리 들어와 있었지. 안 그래도 딱 단축 클립 보고 있었는데.
귀여워. 아 무슨 클립?
양도끼 확인하는 거 개차 느리다고.
어어. 맞잖아.
<laughs> 에?
맞잖아.
에? 디코 확인이 느리다는 거지?
난 그거 아니 근데 넌 채팅도 너무 늦게 봐.
그 저거 방송 채팅?
어.
뭐
지금 지금 말하고 있는 이것도 느려.
난 난 내 방송에서 내가 말하는 게 더 중요해.
아니 그게 아니라 느리다고. 네 말이 안 중요한 게 아니라.
<laughs> 내 내 할 말을 하는 게 더 중요해.
그게 아니라 느리다고.
내가 소중해.
아니 너는 그 소중하고 느리다고.
난 최고야.